여러분, 여기서 잠깐에 나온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프 하나만으로도요, 굉장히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유형 하나하나 분석하시면서 이게 무슨 의미를 담고 있는지에 대해서 꼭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유형 1번부터 유형 7번까지 선생님이랑 하나씩 한번 살펴볼 텐데요. 한번 하나씩 따라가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 유형 1입니다. 실제 수증기량과 포화 수증기량을 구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서 기온 수증기량 그래프예요. 모든 것은 다 기온 수증기량 그래프입니다. 자, 기온에 따라서 수증기량이 어떻게 증가하고 뭐 감소하는지를 나타낸 그래프인데요. 포화 수증기량 곡선 같은 경우에는 이 기온에 따라서 포화 수증기량이 점차 증가한다 그랬죠? 그래서 그거를 쭉 이어놓은 곡선을 의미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 그래프 안에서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공기들이 존재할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 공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가 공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현재 먹고 있는 양은 A만큼입니다. 이 가 공기가 먹고 있는 양은 A죠. 그럼 그게 바로 실제 수증기량입니다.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수증기량, 실제 수증기량이 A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가가 최대로 먹을 수 있는 양, 그러니까 즉 포화 수증기량은 뭐가 되냐면 이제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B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가라고 하는 공기는요, 실제로는 이만큼을 먹을 수 있지만 포화 수증기 최대한으로는 요만큼 먹을 수 있지만 하지만 지금 현재로는 요만큼만 먹고 있는 상태예요. 그쵸? 자, 그래서 여기가 실제 수증기량 그리고 여기가 포화 수증기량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읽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유제 1번도 한번 풀어주세요. 두 번째입니다. 유형 2인데요. 유형 2는 이슬점 구하기입니다. 자, 이슬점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이슬점이라고 하는 건 결과적으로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기온을 의미한다 그랬죠. 그쵸? 이슬이 맺히기 시작하는 온도, 즉 응결이 시작되는 온도를 의미를 합니다. 자, 그럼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포화수증기량 곡선이 이렇게 놓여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가라고 하는 공기가 있습니다. 자, 가 공기는요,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실수는, 실제 수증기량은 자, 여기 요만큼이 되겠고요. 포수는 여기 요만큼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런데 지금은 뭘 궁금해하는 거냐면요. 실수 포수가 아니라 이슬점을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자, 이슬점은 응결이 시작되는 온도라고 했으니까요. 응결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줘요? 기온을 낮춰주게 됩니다. 내가 먹을 수 있는 위의 양을 줄여주는 거죠. 온도를 낮춰서. 자, 그럼 쭉 해가지고 줄이다가 어떻게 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먹은 양과 그리고 내가 최대로 먹을 수 있는 양이 같아지는 지점이 오죠. 그쵸?
그 이후부터는 토를 한다 그랬어요. 그쵸? 자, 그러면 토하기 전, 여기 딱 직전, 여기 만나는 이때의 온도를 뭐라고 부르냐면 이슬점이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이게 바로 유형 2번입니다. 자, 그럼 유형 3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유형 3번 같은 경우에는 응결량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응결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물이 나오는 거죠. 그때 그 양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일단은 가라고 하는 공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가의 온도를요, 얼마만큼 낮출 거냐면 10도씨까지 낮춘대요. 여기까지 쭉 낮춥니다. 자, 그럼 일단은 포화 수증기량 곡선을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내가 먹을 수 있는 양에 비해서 먹은 양이 많아졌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토해준다 그랬죠. 그게 바로 응결이라 그랬죠? 자, 그럼 그때 응결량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지금 현재 실수는 어떻게 됩니까? 실수는 B가 되죠. 그쵸? 지금 내가 먹고 있는 양은 B인데 얘가 먹을 수 있는 양. 자, 10도씨가 되면 위가 줄어요. 위가 줄어서 먹을 수 있는 양은 A밖에 안 됩니다. 그쵸? 아, 그럼 가 공기가 10도씨만큼 기온이 낮춰졌을 때 얼마만큼 응결되겠습니까? 네, B에서 A를 뺀 양만큼 응결이 되겠죠? 네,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유형 2번과 3번까지도 다 살펴봤어요. 그럼 유제 2번과 유제 3번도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